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라 모르겠다.
위도 있는데?
뭘 줘?
안돼.
제 손이 달았나? 제일
이거 사운드가 겹치는데 이거 뭐야?
거기 안녕. 반갑다.
위도 1층.
야, 이거 화물에 누가 민호?
빠졌어요? 오, 나이스.
아,
내가 뵐게.
간다.
나 힐 어디 갔어 메르시?
바로 살려버리지 나 같은 경우.
야, 던짐 화물에.
뭐야?
위도함 더 잡을게. 위도함 더 잡을게. Regroup 해봐 형들.
뭐야, 현대.
알겠습니다.
아, 어떻게 하는데? 댄스 지리네.
언제서 비도나.
내가 친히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노컷. 힐 한 번만.
치료가 필요하다.
야, 우리가 뛰었다. 이거 좋은데 이거?
많이 모으네.
간다. 나 heal pack방 간다. 한번 와줘요.
확인.
루컷.
야, 준비 개피, 준비 개피. 한 대만 쳐봐.
야, 원숭이 피해, 원숭이 피해.
야, 우리 갖다 줘.
루컷.
야야야, 이거 내가 보는 중.
이거 어딨어?
위도 1층. 위도 비행기 위.
확인.
위도 딸피. 실피.
위도 원.
아, 저기 안 죽어.
위도 원.
뭐야, 디바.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내가
야, 방벽 왜?
오호, 정리가 안 됐다.
피 쓰고
둠피 오른쪽 2층. 위도 1층.
으이씨.
리얼플라워님 추천 개꿀다리.
야, 오른쪽에 힐러 있어.
야, 우리 윈스.
아, 위도.
부활 5초, 부활 5초. 천천히.
위도 모은 중?
발키리 키고 날라.
나이스. 아, 위도.
죽지 않아요.
위도 딸, 위도 딸.
간다, 야타 보자, 야타. 나이스. 날벤.
나보다 하나.
아나 확인, 아나 확인, 아나 확인. 윈턴 점프 없는 거 나이스.
나이스.
프레스 컴.
우리 메르시 죽었으니까 천천히 하죠.
야, 위도 왼쪽 2층.
디바 one. Nice.
아나 수류탄 빠짐.
되나 여기?
와, 씨 뭐야.
치료가 필요하다.
안 되겠지?
어, 미안.
내려오면 뻥 줄게.
위도 오른쪽 1층.
인사이드.
내려가면 뻥 준다.
윈서 뛰었다. 왼쪽에.
바로 살려.
준비도 뒤에 있어. 윈선이랑.
얘 못 나오기만 하면 돼.
비행기 안에 케어.
나이스.
비행기 안에 케어.
아, 야, 나 이거 한 번만 제발. 나 죽어.
윈스턴 잡자.
아.
나 이거.
어쩔 수 없었어요.
호빵 해줄게.
어, 뭐야 이거.
호빵 했어.
위도 어디야?
야, 잠깐만.
야,
어그로 다
윈스턴 떨궜어요.
필체 간다.
끌었어 이거.
위도 안 보여요?
위도 정면.
하다보다 올 거야, 나 믿어.
디바디지 중. 위도 저기 맨 끝 1층, 맨 끝 1층. 로켓 뒤에 쟤네 기지 앞에 있어요.
준비컷.
쟤네 기지 앞에 위도.
야, 나도 오래 켜줄게 이거.
위도 2층, 위도 내 위도 떨궈볼게.
야야 위도 괜찮 왼쪽에 야타 초월 있다 이거.
위도 떨궜어. 위도 딸피.
야, 바로.
그래? 나이스 나이스. 수면총 한번 피하고.
힐 밴 빠졌다.
위도 저기 맨 끝에.
잘.
바닥
어, 졸랍이네.
좀 마킹할게 이거.
윈스턴, 윈스턴.
준비 나한테.
나이스!
나이스. 감상권에 오는 거 아니야?
사운드가 33 사운드. 오 씨발. 33.
33인데?
33이야? 33.
윈스턴 부조화 가능?
아,
윈디잔데?
뭐야, 힐 밴.
난다.
민서 뛰지 마 이거. 오.
앵순이 엉덩이 유시암민주인님 추천 개꿀다리.
씨발, 뛰지 마 이거.
루슈 개피. 야타 개피.
사건.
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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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다리 하나 따로 있는 다리 한 번만.
자리 한대.
야, 나 밀렸어.
야, 힐 바로 다음.
10까지 맞아.
야, 화물, 화물, 화물.
그니까.
힘들어.
아,
화물 확인, 화물 확인, 화물 확인. 야타 컷임 이거 루시우밖에 없는데.
원숭이 잡자.
님 추천 개꿀다리.
필.
둘 컷, 둘 다 컷. 나이스.
에이, 풀케어 가능?
가능, 가능, 가능. 윈디 뛰는 거 내가 쳐낼 수 있음.
나이스.
디바 용감하네.
아, 야, 윈턴 안 돼.
윈선 용감하네.
오오오오오.
윈선 용감하네.
윈턴 용감하네.
뭔거 바로 방밀 넣어버. 야, 힐러들 아직 안 뛰나갔다. 저 허리 나 자리야 밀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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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주방 없어.
아, 안 됨, 나 안 됨.
아기링
자방 없어, 자방.
좀.
추천 개꿀다리.
매트리스 케어하긴 했는데 매트리스 다 썼어.
루슈 개피.
우리 하나 먹힌다.
어, 갔다.
나이스, 나이스, 나노.
안 꼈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위도야.
아, 윈서 개피.
야, 야타피, 야타피. 뚜시 꼈다.
난 아니야.
브리까지 브리까지.
나이스.
자리야, 풀게이지.
자리야, 공부하러 가자. 자리야, 피.
자리야 반?
오, 야, 이거 안 돼.
안 돼, 빠져, 안 돼.
못 잡겠다, 못 잡겠다.
나이스.
윈서 헤드? 나 죽겠는데.
잘 가고, 잘 가고, 잘 가고.
제발 가고.
아, 미안. 아, 이거 살릴 수 있었을 것 같아.
따라잡아.
아, 이번에 랠리 안 킬게, 그냥. 다 탔다.
에이. 야, 다 올라오고 있어.
아.
어, 미.
일로 와이.
디바 이거 부셔볼래? 어, 화물 비벼.
아, 와.
됐다, 봐야지, 이러면.
아레드.
막아줄게. 날 주면 내가 형님들의 보디가드가 돼줄게.
우리 잡아볼까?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필.
날 방패로 세워.
아,
계속 줄게.
나이스, 불기 컷.
잡아보자.
아, 나 이거
뭘 브리를 깔아.
얘네 윈디 뒤졌다.
뛰어! 가자!
확인, 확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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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어, 자탄.
나한테 왜 그래?
야, 초월 뺐어, 초월 뺐어. 개꿀, 개꿀.
아, 비바하다.
유익 지켜, 유익. 야, 랠리 키자면?
여기서.
빠졌네?
디바, 에이씨.
나 성향 금방 차.
랠리를 키자면?
성향 생긴다.
맞으면 대머리.
또!
야, 뭐야, 비행기 뭐야.
뭐해?
송하나 못 탔어. 송하나 메카 못 탔어.
씨야, 자랴, 먹미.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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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오른쪽에 자랴, 오른쪽에 자랴.
야, 원숭이 재워놨거든?
야, 뭐야, 원숭이 밀려나.
야, 루시, 루젠 필, 루젠 필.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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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자라,
이씨. 누가 애들 좀. 아야, 잡지마!
아, 탄창, 탄창.
야.
아, 헤드 맞춰버렸네.
아, 우리 맥크리 잡태네 저거.
아, 너무 잘 싸서 아, 미안.
나이스.
야, 뚫리면 야타 할게. 아, 근데 우리가 선방하면
야, 뽕맥하면 몇 명 잡아?
야, 야타 아니야?
다 잡지.
뽕둠, 뽕둠.
뽕dim 오케이.
선물하다.
솜브라
아, 뽕해야 돼.
알았으니까.
나왔어요, 쟤네.
상황 보고 해. 상황 보고.
여기 앞에서 바로 하자, 형들.
어, 근데 나 죽어.
캐해. 가자, 가자, 가자. 아, 해킹, 야, 잠시만.
갈 수가 없는데?
해킹 풀리고 간다.
해킹 벌리고 바로 가자.
쟤네 윈스턴 피 관련돼?
뭐야.
짤.
성필아, 가자!
아, 가자.
야, 브리게, 브리. 브리 1벤이야.
사육 가자. 누구야? 아, 가방 그 짧아서 영어 못 읽어. 누구야? 이도 사육 가자.
야, 예, 재웠어, 재웠어.
나이스! 기다려봐. 아, 와, 투, 쓰리?
네, 두 판 이겨야 돼요.
나이스, 두 판, 오케이.
네, 위치란 게 설치 안 했나 보다. 안 찍히네.
아니, 재워, 스턴 넣어.
제가 지켜드릴게요. 알았어요.
야, 올라오는 놈들 바로 죽여버릴게.
내가 3층으로 볼게.
이거 불이 빡고수인데? 아, 케어해줘야 돼요. 앞에 맞아줘. 디바 개피.
어? 야, 위치란 게 찾았다.
랑요.
디바필, 디바필.
옆에.
풀었어, 풀었어. 위치란 게 풀었어.
야, 거점에 원숭이.
오른쪽 2층에 있어, 성필아. 야, 송아, 너 가자!
야, 송하게, 송하게 개피.
솜브라월! 나이다!
한번 잘랐어.
야, 루시오 잘하거든?
어디서?
바이바이. 야, 진짜 너 망하냐?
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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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야, 너무 늦었어.
사육 가자!
점수가 4-6이 안 되는데?
알겠어요.
아, 사육, 나는 사육만 몇 명 보내냐?
쟤네 위도우, 겐지.
겐소.
나도 사육 가고 싶다.
땡이네.
내 윈서 원탱이야. 윈서 조심돼.
야, 여기 꼭대기 있으면 진짜 아무것도 못해. 진심으로.
겐지 오른쪽.
간지, 겐지 왜? 야, 화면 밀리는데?
화물.
아, 매트 없는데?
루시오 컷. 초월 있는 거 알고 루시오 컷인 거
나이스.
야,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진짜 말 X.
디바님 나가.
Heal 좀. 여기서 야타 자른다면 진짜 말 X.
원숭이, 원숭이.
Nice. 여기서 heal pack 먹고 살아간다면 진짜 말
나이스.
야, 화물, 화물, 화물.
X.
앞으로 가야지 이러면.
화물! 야, 백도!
화물 화물.
야, 화물, 화물.
야, 백도 진짜 말 X.
야, 캔 붙었어.
겐지 필.
우리 필이.
야, 루슈 개피, 루슈 개피.
필.
야, 비트
다
Nice.
캔슬.
잡아버리지? 다 잡아버리지.
여기서 돌아오는 솜브라.
솜브라가 있을 텐데.
야, 컷!
나이스. 말 X!
진짜 죽었어. 나이스.
이오토버각! 오케이!